안녕하세요. 충진회 대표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일일 월요일입니다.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기도 하고요. 어, 십일월 아, 한 달을 시작하는 음, 첫 하루이기도 합니다. 뿐만 아니라 오늘은 어, 이 아름다운 그 풍요롭고 아름다운 가을을 어, 마무리하는 어, 달이기도 합니다. 어, 십일월 중순경에 첫눈이 온다고 하니까 이제 가을은 우리가 이별을 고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아, 여러분 그 애견인 분들께 소개해 드리는 개는 어, 백두입니다. 어, 저는 이제 백두하고 태백이를 뜻하지 않게 두 마리를 데리고 있습니다. 어, 요 모견인 아, 빛납니다. 어, 미, 모견은 빛나고 부견은 대발이라는 개인데요. 어, 제가 이제 요 백두를 엘에이 그 교포에게 분양하기로 하고, 어, 제가 한 육 개월 정도 관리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충남대학교 부설 동물병원 이런 그, 어, 큰 동물병원에서 아, 예방 백신이라든가 이런 거를 다 접종을 하고 오 차 예방 접종이 끝난 다음에 항체 검사를 하고 그 이제 서류를 갖춰서 아, 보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관리를 하고 있었고, 어, 태백이는 제가 어느 분께 분양을 드렸는데, 어, 제가 저렴하게 그 드렸는데 그분께서 한 일주일 즈음에 파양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가주시라고 하고 제가 환불을 시켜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 두 마리를, 어, 데리고 있었다가 그 요 백두가, 어, 이 성견한테 물리는 사고가 있었습니다. 목에. 예, 그래서 아, 제가 이제 여기 그 충북 보은에, 어, 그 우리 그 충진의 자견들을 봐주는 수의사가 있습니다. 근데 그 수의사가 소를 받느라고 이제 밤새 수술을 하고 휴대폰을 꺼놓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제가 대전으로 긴급히, 어, 데리고 가서 수술을 했는데, 아, 위험한 수술을 아주 어렵게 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그때, 그때 한 수술비가 약 한 백오십, 백삼십만 원 정도 나왔고요. 어, 그 이후에 이제 요 눈 밑에가 염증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어, 그것도 수술을 하는데 약 한 팔십만 원 들었고, 어, 그 이후에 이제 또 염증이 생겼습니다. 눈 밑에가. 그래서 아, 뭐 동물병원을 여러 군데를 다녔는데, 아, 이 그 진돗개를 아, 좀 싸나운 개로 생각하시는 수의부, 수의사 분들이 조금 치료를 좀 회피하시더라고요. 예, 다행히 그 제가 좋은 수의사님 만나갖고 수술을 했습니다. 그래도 어, 돈 백만 원 가까이 이제 수술비가 들었는데요. 어, 그 이제 원인이 치아에 염증이 생겨서 이게 수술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제가 이제 일 차, 이 차, 삼 차를 수술을 했습니다. 예, 그러는 과정에서 아, 제가 좀 많이 힘들고 좌절도 하고 했습니다. 근데 끝까지 제가 포기하지 않고 어, 백두를 돌봤는데요. 아, 저는 이제 태백이보다 아, 요 백두에 애정도 많이 가고, 아, 외형상으로도 아주 더 멋있는, 아, 그런 우리 내눈박이 수컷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 강아지 때도 그 자견들 중에서 제가 요 백두를 작품견이다 이렇게 여러분께 소개를 하고 우리 회원분들께도 이렇게 이제 자랑을 하는데요. 어, 백두는 어, 아주 참 좋은 개다, 멋진 개다. 어, 뭐 체형도 좋고 꼬리도 좋고, 예, 아주 좋죠. 어, 내눈박이는 그 색을 잘 입어야 되는데 아주 색도 잘 입고, 어, 빛나에 아주 좋은 장점을, 유전자를 많이 가지고 있는 백두입니다. 어, 제가 여-, 애견인 여러분께 이런 말씀 드리는 이유는, 아, 여러분께서도 이제 개를 분양을 받으시면은, 아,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닙니다. 아, 여러분께서 개를 분양받으시면은, 어, 분양받으시면은, 예, 아파트나 이런 데로 이사하는 게 제한이 됩니다. 끝까지, 아, 단독주택에서 생활을 하셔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. 예, 그런 것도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. 아, 이제 애들이 아프면은 또 책임도 져야 되고요. 그리고 사람도 그렇고 우리 반려견도 건강할 수만은 없습니다. 예, 아플, 아플 때도 있고, 아, 또는 이제 어떤, 어, 여러 가지, 어, 또 힘든 일도 있고, 어, 어떤 상황이 계속 발생될 수 있습니다.
어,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, 애견인 여러분들께서 한 가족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, 아, 끝까지 그 책임지려는 그런 마음과 다짐이 필요합니다. 아무리 좋은 개를 여러분께서 어, 만나셨다고 해도 어, 여러분께서 어, 어떤 마음으로 키우시느냐, 이게 상당히 중요한 아, 요소가 됩니다. 일로와, 일로와. 아, 백두 참 멋있지 않, 않습니까? 아주 그 이제 종견으로 쓰는 개를, 아, 아주 이쁜 개를 가지시고, 아, 요거를 이제 새끼를 받으려고 하시면은 여러 가지 그 이제 제한사항이 많습니다. 종견은 종견으로 또 가치가 있는 개가 있기 때문에 어, 전문가, 전문 브리더, 어, 또 배우기도 하고, 어, 경험으로 노하우도 축적된 그런 분께 가급적이면은 어, 분양받으시는 게 옳지 않은가, 예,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, 십일월 한 달 내내 또 애견인 여러분들도 아, 건강하시고, 아, 웃을 일이 많은, 어, 운수 대통하는 그런 한 달 되시기 바랍니다. 아, 충진에, 충진에, 어, 많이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요. 아, 아직도 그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, 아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아, 구독료는 무료입니다. 여러분들. 예. 아, 충진의 순수 토종진돗개 혈통 보존과, 아, 육성에 여러분들, 아, 도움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